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제목은 외인 기관 쌍끌이, 코스피 반등 지속, 비트코인 약세 주목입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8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오랜만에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쌍끌이, 많은 매수는 아닌데 하면서 반등이 지속됐어요. 그런데 비트코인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약세예요. 요새 굉장히 약세인데 이게 시사하는 바는 글로벌 유동성, 비트코인은 유동성을 좀 대표하거든요. 돈이 좀 딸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비트코인이 약세이라는 건 돈이 딸리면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사실. 유동성. 오늘 눈에 띈 뉴스 보니까 이겁니다. 그냥 코스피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세 1% 상승, 상승이라고 반등. 그 다음에 주가 하락에 자사주 매입 나선 임원들, 지금이 저점. 지금이 저점이란 시그널인데 이거 맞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종목마다 틀리겠지만, 그 다음에 반도체 매출이 선두는 삼성전자고 SK하이닉스는 증가율이 1위다. 이런 얘기 나왔고, 또 하나는 비트코인이 대규모 인출 소식에 급락했다는데, 이게 저는 지금은 큰 문제가 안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지금 진짜로 중요한 저점을 이탈한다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결국 전 세계 유동성이 고갈되는 그런 신호를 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나스닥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코스피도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 체크 차원에서 비트코인 체크를 가끔 해야 될 것 같아요. 코스피 시황 파악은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지수 보고요. 금리, 환율, 유가. 요새는 지표가 박스권 아니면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나쁜 겁니다. 그래서 이 지표의 움직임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수급도 중요하고 외국인이 계속 팔면서 문제가 생겼고, 주요 종목, 삼성전자부터 반도체, 차, 금융, 공기업, 조선, 게임바이오, 인터넷, 2차전지, 건설, 방산 이렇게 보는데 결국 반도체하고 차가 중요해요. 요게 코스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큽니다. 얘네들의 움직임이 코스피 움직임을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외국인 선물 옵션포지션 특히 중요하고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상승하다가 지금 한 단계 내려왔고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캔들이 지금 하락했다가 지금 전환선 위에 캔들을 올려놨어요. 올려놨고 오늘 양봉이거든요. 그러면 빨간색 기준선까지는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반등세는 이어지고 있다.
하늘색 후행 스팬 보면 지금 한번 상승하고 저점 딛고 다시 한번 상승했거든요. 물론 또 주가가 한없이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또 그래서 또 반락은 있을 건데 일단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니까 조금 안심을 해도 되지 않나 싶고요. 기준선을 회복하는 걸 봐야 됩니다. 기준선을 회복해야 진짜로 이제 그렇죠. 반등다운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RSI는 골든크로스 만들어냈고 지금 그리고 한 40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코스닥은 먼저 기준선 위에 캔들을 올려놨네요. 지금 코스닥도 물론 구름대 하락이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지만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좀 빨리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코스피도 당연히 기준선까지 회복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코스피가 코스닥을 따라가는 형국이네요. 그럼 기준선까지 반등했으면 사실 반등할 만큼 한 거거든요. 그러면 코스닥의 행보를 조금 더 지켜보면 코스피가 어떻게 나올지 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보니까 나스닥도 조정이 나와서 구름대가 한 단계 내려왔고 의문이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등이 계속 나왔지만 아직은 구름대 전환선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어떻게 될지가 궁금합니다. RSI는 골든크로스 나왔지만 다시 한번 40 이하로 다시 꺾였거든요. 그래서 나스닥이 키를 쥐고 있으니까 나스닥도 잘 관찰을 해야 되겠습니다. 채권 가격은 지금 랠리를 하다가 안정세를 찾았습니다. 이제는 채권 가격이 올라가는 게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채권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금리가 내려간다는 건데 그건 또 경기 침체를 의미하니까 또 채권 가격이 올라가면 또 이게 코스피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채권 가격이 올라도 문제, 사실 또 떨어져도 문제예요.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 금리가 또 오른다고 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지표들이 가만히 있는 거 외에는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이 상당히 민감한 것 같아요. 민감하다는 건 좋지 않은 뜻이긴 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풀베팅 하는 거는 반등이 지속돼도 좋지 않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한 발은 빼고 한 발은 놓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도 보면 이것도 이제 환율도 지금은 박스권에 있어요. 박스권에 있는 게 다행이에요. 이게 위든 아래든 움직이는 게 좋지 않다는 게 지금 판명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유가도 지금 바닥권에서 반등하고 있는데 유가가 너무 떨어지면 경기 침체고 또 유가가 너무 올라가면 금리를 또 못 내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박스권에 지금 머물러 있는 게 좋다. 그러니까 사실 지표들이 움직일 지금 공간이 적어요. 지표들이 아래쪽으로 움직이면 이래서 안 좋고 위로 움직이면 이래서 안 좋고 이렇게 되는 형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만 다행히 지표들이 지금 안정적이긴 해요. 그러면 코스피 종합 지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LRS가 지금 지난번에 한번 반등 시도했다가 실패했잖아요. 그러면서 음봉이 크게 떨어졌는데 다시 한번 지금 LRS가 반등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 squared도 이제 밑으로 향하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진짜겠죠? 이번에는 진짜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MACD oscillator도 한번 줄다가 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이 줄고 있어서 반등은 이어지고 있다. 지금 200일선, 이 녹색이 좀 눈에 띄네요. 200일선 돌파가 좀 관건입니다. Stochastic 볼게요. Stochastic이 다행히 지금 과열권까지 올라왔어요. 과열권까지 올라와서 다행인데 아직 중기는 별로 올라오지 못하고 있네요. 장기도 골든크로스 직전이라 반등은 이어지고 있는데 당연히 반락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 반락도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반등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200일선을 이 녹색 200일선을 돌파를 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렇지만 21선이 지금 아래로 떨어지고 있긴 해요. 지금 외국인이 드디어 그동안 많이 팔다가 이제 별로 안 팔고 있어요. 다행히 안 팔고 있고 기관은 조금 샀습니다. 기관도 그동안 매도를 많이 했었는데 세력들이 당연히 안 팔게 되니까 당연히 반등이 들어오는 거죠. 캔들 차트 월봉 보겠습니다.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이 지금 종가가 10월선까지 거의 얼추 반등을 하고 있네요. 반등하고 있고, 그렇지만 지금 월봉상 꼭지 캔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낙관적으로는 보는 게 좋지는 않습니다. 주봉상 꼭지 캔들 나오고 지금 4주째 하락했는데 사실 지난주에 꼬리를 길게 달아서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주말에 한번 보니까 이게 저점 테스트가 끝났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이게 지금 저점 라인까지 닿다가 올라갔거든요. 그런 생각은 들긴 하는데 아직까지 갭도 메꿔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5주선이 그러는 사이에 20주선을 지금 데드 크로스 만들었어요.
이것도 사실은 좀 문제입니다. 우주선이 여기 데드 크로스 만든 것도 데드 크로스가 만든 게 지난 10월, 작년 7, 8, 9, 10 이렇게 조정 나올 때 그때 데드 크로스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데드 크로스 만들었는데 이게 뭐 어떤, 이건 좋은 징조는 아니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두 발을 다 넣으면 안 되고 한 발만 넣어야 됩니다. 한 발만. 그러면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가 구름대가 한 단계 내려오긴 했어요. 그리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지금 아직 삼성전자가 지수보다 약한 것 같아요. 약해서 지금 지난번 음봉을 회복을 못 시키고 있어요. 지난번 음봉을 회복을 못 시키고 있고, 지금 RSI도 겨우 30 위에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을 잘 못하고 있다. 지금 그렇죠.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반등을 잘 못하고 있네요. SK하이닉스는 하락이 컸죠. 하락이 커서 지금 전환선까지 회복해 놨습니다. 이게 전환선까지 회복해 놨는데, 그러면 빨간색 기준선까지는 어느 정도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듭니다. 지금 후행스팬 하늘색 보면 쌍바닥 찍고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반등을 하고 있어서 SK하이닉스는 반등이 나오고 있고, 현대차도 지금 전환선 회복한 다음에 기준선을 향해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긴 해요. 밀리고 있긴 합니다. 지금 RSI는 다시 꺾였고, 현대차 구름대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금방 뭐 구름대 밖으로 상승으로 간다, 이거는 생각은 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전환선, 기준선 뭐까지 가서 뭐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다시 이제 구름대를 통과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거예요. 기아입니다. 기아는 안타깝게도 현대랑 똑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똑같이 움직이질 못하네요. 지금 전환선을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랑 기아를 보면 RSI가 다시 데드 크로스 났는데 좀 안타까운데요. 이게 지금 현대랑 기아랑 빨리 회복, 전환 기준선을 회복을 해줘야, 사실 저는 현대차 기아가 코스피의 영향력이 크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아가 좀 주가 흐름이 약한 게 조금 그러네요. KB금융입니다. KB금융은 강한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기준선하고 전환선하고 역배열 시켜놨어요. 그리고 전환선이 지금 구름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물론 캔들은 전환선하고 기준선 사이에 있긴 하지만 조정이 들어온 모습이에요. RSI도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금융주도 조정에 진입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삼성화재도 지금 모든 게 구름대 안에 있습니다. 기준선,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조정은 지속되고 있다. 다만 미래에셋증권이 상당히 오늘 실적이 좋아서 그런가요? 어쨌든 구름대 밖으로 지금 캔들을 내보냈습니다. 상승세로 전환을 시도하는 모습이에요. 미래에셋증권. 삼성물산은 일단 구름대 밖으로 밀려났는데 구름대 안으로 반등하면서 구름대 안으로 일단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조정 중이긴 해요. 한국전력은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그냥 역배열된 상태에 그냥 낮은 포복으로 기어가고 있습니다. 그래 저점을 안 깨고 있는 게 다행이에요. HD한국조선해양 지금 음봉이 이틀 연속 떨어지면서 지난번 고점을 갱신 못하고 있어요. 아직은 지금 전환선 위에 있거든요. 기준선 구름대 정배열되어 있으니까 전환선을 깨질 때까지는 뭐 한 번 더 상승을 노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RSI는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오고 있긴 한데 쌍봉으로 볼 수는 있어요. 약간의 비중 축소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지금 결국은 주가 캔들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을 역배열시켜 버렸네요. 데드크로스 났습니다. 이평선이 데드크로스 났기 때문에 캔들이 위에 있어도 이게 지금은 조정세다 이렇게 봐야 돼요. 조금 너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게 좋습니다만 매수 타점은 뭐 만들어 놨네요. 크래프톤은 구름대가 우상향, 계속 우상향하면서 별 큰 문제 없이 계속 보유할 수 있습니다. 삼성바이오가 결국 음봉을 두 개 만들면서 꼭지를 만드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되면 아직 전환선은 안 깼거든요. RSI도 지금 데드크로스 하면서 밑으로 내려오고 있으니까 한 세 번 상승한 것 같거든요. 그러면 꼭지의 가능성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5일선 깨지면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반등이 들어갔는데 지난번 고점을 의식하고 있어요. 이게 매수 타점을 돌파 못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아직은 조정세다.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빗금친 구름대 후근이죠. 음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전부 다 우하향하면서 역배열되어 있어요. 캔들도 역배열되어 있고 하락세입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도 전환선을 어제 금요일에 음봉으로 살짝 깼는데 오늘 완전히 내려왔어요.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역배열되어 있고 하락세예요. 2차전지 오늘 뭐 반등을 시도했지만 여전히 하락세입니다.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되어 있고 그냥 오늘은 전환선만 회복해 놨습니다. 조금 전환선에 캔들이 올라오면 조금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LG에너지솔루션도 전환선을 다시 회복했네요. 이 저점을 잡는 듯한 제스처인데 아직은 하락세거든요. 뭐 적극적으로 나서면 안 됩니다. 현대건설은 한번 하락한 다음에 저점 잡고 지금 전환선 밑에 있는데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은 전환선 밑에 있어요. GS건설은 지금 모든 이평선이 정배열되어 있는데 전환선 위로 캔들을 올려놨네요. 상당히 이거는 정말 꼬시는 모습인데 뭐 매수 타점 돌파하면 매수도 할 수 있지만 LIG넥스원 지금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역배열되어 있고 전환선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캔들이 전환선 기준선 사이에 있는데 조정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다시 한번 전환선 기준, 빗금친 구름대 전환선 기준선 정배열되어 있고 전환선 위에 양봉을 나타냈습니다. 다시 한번 상승을 시도를 할 수 있겠네요. 아직은 뭐 고점 돌파는 못했지만 이 정도로 종목은 마치고요. 보통 보니까 종목들이 대체로 다 조정세예요. 조정세고 반등은 좀 나오는 게 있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그걸 볼게요. 외국인 선물 매매 동향입니다. 6월 14일부터 지금까지 이제 매매 동향인데 보니까 7월 중순부터 선물을 계속 팔기 시작했는데 한 번 사고 내리 팔고 있어요. 지금도 많이 팔았어요. 오늘은 뭐 1000계약 정도 팔았는데 계속 팔고 있어요. 선물은 계속 팔고 있다. 현물도 많이 판 거잖아요. 그래서 선현물을 많이 팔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콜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콜옵션은 이게 이제 결국 며칠 안 돼 가지고 뭐 큰 의미는 없겠지만 콜옵션은 사고 있네요. 지금 15,000계약 정도 샀고 풋옵션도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고 12,000계약. 뭐 좀 이렇게 콜옵션과 풋옵션이 아직 쌓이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뭐 반등세 내지 박스권 움직임이 조금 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게 어느 쪽으로 한쪽으로 쏠리면 그때는 뭔가 큰 움직임이 있겠죠. 지난번에도 풋옵션을 20만 개 쌓아놓고 쏟아졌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체크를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틀밖에 안 지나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될 것 같아요. 시장이 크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아직은 그나마 안정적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